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중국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중국은 음, 우리 역사에서 어, 중국이라 하면은 이제 빼놓을 수가 없죠. 어, 여기 이제 황허 중심으로 남쪽에는 여기 이제 하시아 민주라고 어, 중국이 있고요. 여기 북쪽에는 음, 유목민족들, 음, 흉노족, 뭐 몽골족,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어, 돌궐족, 어, 돌궐족, 음, 이렇게 어, 역사적으로 있었다가 없었다가 이렇게 됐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흉노족이 먼저 어, 한나라랑 싸운 흉노족이요. 어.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만주족, 지금의 만주족, 고려 땅 만주족인데 처음에는 이제 단군조선, 음, 단군조선 일본 놈들이 어? 역사 조작해서 신화로 만들어놨는데 절대 신화가 아닙니다. 어. 어, 그리고 음, 뭐 선비족, 뭐 그다음에 뭐 고, 고구려, 그다음에 백제는 이쪽에 한강 중심으로 해서 음, 한강, 한강 쪽에다가 이제 백제를 세웠잖아요. 어, 백제. 그리고 이제 어, 신라. 아, 신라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 위만조선이 있는데 있었는데 음, 여기 나중에 이제 자기네들 음, 한족이 생겼어요. 한족이. 음, 아, 나, 나중에 이제 진나라 이후에 음, 진나라가 어, 음, 진나라가 나라가 세운 지가 얼마 못 돼서 어, 어, 황제가 진시황이 황, 환관들한테 예, 죽임을 당했죠. 어, 그래서 진나라가 멸망하고 한족이 세워졌습니다. 어, 유방이라는 농사꾼, 음, 농사, 농민 출신이에요. 농민 출신. 예, 농민 출신인데, 어, 왕이 되, 아, 황제가 되었어요. 한나라 황제. 예, 한고조. 음. 자, 그러면은, 어, 한족이 한 나라가 한 나라가 어 이제 위만조선, 음, 위만조선이 과 음, 싸우면서 음, 싸우면서 어, 위만조선이 음, 음, 강하니까 어, 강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거기에 이제 신하들을 꼬드겨서 이 한족이 이때부터 어, 이런 짓 잘해요. 어, 이간질 시켜요. 어, 위만조선 어, 흉노족한테 뇌물로 음, 해서. 그런데 이런 중국이 음, 배, 이런 한족이요. 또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 자기 나라에 문화가 없어서 그런지 남한테서 배워가지고 쳐요. 어. 처음에는 이제 흉노족이 엄청 셌잖아요. 어, 흉노족이 기마민족이다가 활도 잘 쏘고 하니까. 어. 그래서 어, 한족은 말 탈 줄도 몰라요. 그래서 흉노족한테 일단은 굽신굽신해요. 굽신굽신 하면서 이제 뇌물을 주면서 이제 어, 빌고 들어가죠. 빌고 들어가면서 흉노족한테서 그 기마하는 음, 그런 기술을 배워요. 어, 기마랑 활, 활 쏘는 기술을 배워요. 배워서 다시 흉노족을 쳐요. 어. 이런 점은 배워야 됩니다. 어. 근데 우리나라는 뭐냐면요. 적이면 무조건, 어? 적이면 무조건, 무조건 그냥 배척을 해요. 뭐든지 다 어, 나쁘고 뭐든지 다 어, 배울 점이 없는 것처럼 어? 완전히 무시해요. 어. 근데 한족은 이런 게 있어요. 처음엔 좀 굽신굽신. 자기네 문화가 없잖아요. 문화가 없으니까 흉노족이 이렇게 흉노족한테서 처음에는 당하다가 어, 미인도 갖다 주고 바치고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 어, 적, 적한테서 어, 배워서 그 수법을 이용해서 치는 거죠. 어. 그, 그런 방식은 아직도 있어요. 음. 미국이나 영국이나, 어, 영국 전에 야펜 전쟁, 어, 아펜 전쟁 하면서, 어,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어, 서양식, 음, 이런 침략 방식이나, 어, 이런 제도를 그거를 또 배워서 그대로 또 쳐요. 지금도 고, 그런 수법으로 써먹어요. 어. 미국이 막 다른 나라 국가랑 막 연맹해서 막 힘을 길러가지고 이렇게 침략하듯이 중국도 지금, 응? 다른 나라를 지금, 응? 어, 다른 나라랑 이제 뭐 동맹관계 해가지고 이렇게 힘을 길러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있잖아요. 최근에 막 이렇게, 음, 미얀마에 가서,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거기 가서, 어, 국민이 거기 가서 막, 어, 미얀마 시위하는 데 가서 막 도와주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어, 이런 것처럼 우리랑 비슷한 환경, 식민 지배를 당하는, 음? 그런 나라랑 손을 잡고 우리도 힘을 키워야 해요. 어, 우리도 힘을 키워야 해요. 응, 우리 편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어, 강대 국가랑 이제 싸우려면은, 음, 강대 국가랑 싸우려면은, 어, 강약 있잖아요. 어. 여기에 이제 중간에 이제 평등, 평화가 있는 거죠. 어. 약자가 역사적으로 약자가 아무리 강자한테, 어? 뭐 양보해라, 배려가 미덕이다, 뭐 해도 강자가 들어주나요? 절대로 들어준 적이 없습니다. 어? 절대로.
어떨 때 들어주나? 강자가 아쉬울 때, 응. 뭔가가 두려울 때, 어, 뭔가가 무서울 때. 한마디로 강자와 약자의 힘이가, 약자의 힘이 강해서, 어? 강자가 무서운 게 있어야지만이 그것도 힘이, 응? 힘에 의해서, 응? 평등이나 평화가 지켜지는 거지. 어? 이대로 그냥, 응? 싸워라 싸워라 하면, 양보해라 양보해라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백날, 응? 뭐 오천 년 역사라면은 오천 년 동안 싸워봐도 해결이 됐습니까? 절대로 해결되지 않아요. 이것은 우리 약자들이 힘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음. 우리가 지금, 어, 힘을 키워서, 어? 정치인들, 어? 하고 싸우듯이 힘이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어. 힘으로 눌러야 돼요. 타면은 우리 역사도, 응? 우리의 역사를 찾으려면은요 힘이 있어야 해요. 응? 지금 중국 역사, 우리의 역사가 다 중국 이런 동부서쪽 고구려 얘기 있는데, 응? 못 찾잖아요. 왜? 중국이 떡 차지하고 있으니까 자기네 역사라고, 응? 동북공정도 하고 동북공정 하면서, 응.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만리장성이 무너졌다고 하더라고요. 공, 동북공정 하는 도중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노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는 천손인데 천손. 응? 하나님, 하나님의 자손이란 말이죠. 응? 그런데, 응? 자기의 자손이 아닌 중국이, 응? 자기 조상이라고 하니까, 자기 부모라고 하니까, 응? 우리 조상님들이 노하신 거예요. 응? 우리 조상님들이 울고 있어요. 응? 여기 동, 고구려 땅에서 울고 있어, 울고 있어요. 응? 언제 나의 자손들이 우리를 찾아와서 알아봐 주나? 응? 눈물 흘리면서 우리를 부르고 있어요.
응? 그런데 우리 자손들은, 응? 서로 자기들이 먹고, 어? 자기들만 생각하고, 응? 먹고 놀고 바쁘니까 자기 조상님 부모를 안 찾는 거예요. 부모를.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응? 조상님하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의 민족은, 어? 자기네 문화가 없고 조상이 없으니까 찾는 거예요, 계속. 응? 강제로 뺐는데 제 생각에는 음, 이런 역사 조작은 일본 놈들이 음, 일제강점기 때 역사 조작을 왜곡을 통해서 어, 백 년 동안 백 년 이상 우리 한민족들끼리 싸우, 싸우, 싸움을 시키는 이런 역사 왜, 왜곡을 만들어 놨는데, 응? 이것은 꼭 남과 북이 지금 남한과 북한만이 아닙니다. 왜냐? 이 중국에 있어도 동이, 동이족이랑 이 중국에도 우리 역사, 우리의, 어? 한민족, 우리랑 같은 민족이 있단 말이죠. 어? 같은 피 흘리면서 같은 하늘의 자손이 있단 말이죠. 이것은 그냥 일본 놈들이 남한하고 북한하고 싸움뿐만 아니라 중국하고 싸운다는 것은 결국에 우리 한민족이랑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한반도랑 중국이 싸우면요, 우리 한민족끼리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일본 놈들이, 친일파 놈들이 이렇게, 응? 역사 조작부터 시작을 해서, 어? 나쁜 일을 나쁜 일 다, 다 저질러 놓고, 어? 중국은 없는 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영토를 넓히는데, 어? 영토라는 건 무엇입니까? 땅을 넓히면 그만큼 재산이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땅이 없어갖고 이러고 있는데, 그나마, 어?
한반도 어, 땅도 지금 갈라져가지고 남북으로 갈라져갖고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어? 여기 특히 남한, 북한은 그래도 중국이랑 붙어서 그나마 괜찮지만 남한은 외딴 섬에 이렇게 있어서, 응? 수출로 먹고 살고, 응? 지혜로운 사람들은요, 어? 중국 보세요. 어? 자기네 한민족도 아닌 것도 우리, 우리 민족이라고, 어, 쉰여섯 개 민족이라고, 어? 어? 다 자기네 민족이라고 통일하고 하는데 우리는 뭐합니까? 한민족이 한 개 민족도 이렇게 싸우, 싸우는데, 응? 여기서는 남한도 무슨 조선족도 중국인이라면서 배척하고, 그러면 힘이 빠, 힘이 약해지는 거지 강해지는 겁니까? 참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응? 여기 계신 조상님들이 우십니다. 하느님이 하느님이 보, 울고 계십니다. 어? 자기네, 어? 하느님의, 응? 후예들이, 응? 자기를 몰라보니까 울고, 울고 있습니다. 오히려 남의, 응? 남의 자손이, 응? 문화도 없고 뭐, 응? 그 뿌리도 없는, 민족 뿌리도 없는, 응? 그런 남의 자식이 와서 자기네 부모라고 하니까, 응? 내 자손은 어디 갔나 하고 부르는 소리가 안 들립니까? 중국은 보세요. 응? 오십육 개 민족 하나가 돼가지고 힘을 기르고 있습니다. 어? 홍콩, 대만, 홍콩, 대만. 어?
만약에 음, 공산당하고 국민당 중에서 장개석이 이겨가지고 국민당이 이겼으면은 아마 동부 삼성까지 이렇게 뺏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냥 여기서 이제 중화민국으로 해서 끝나는 거지. 공산 모택동이 토비 출신이라서. 홍콩은 청나라 때 음, 영국한테 백 년 계약을 해서 음, 음, 빌려준 땅입니다. 홍콩은. 그 영국하고. 그런데 응? 백 년이 다 돼서 어? 다시 중국으로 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 홍콩은 독립돼야 되는 겁니다. 왜냐? 홍콩은 청나라 때의 땅이었으니까 당연히 독립돼야 되는 거죠. 홍콩하고 마카오 다. 대만도 마찬가지죠. 대만도 독립돼야 돼요. 응? 대만도 독립. 응. 응. 중국 이렇게 워낙에 중국도 중국이 아닌데 중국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홍콩 독립해야 되고 마카오 독립해야 되고 대만도 독립해야 되고 독립, 응? 독립, 독립, 독립하고 어, 여기 내몽고도 몽고도 독립, 다음에 여기 고구려 동, 삼성 성, 여기 만주지방도 독립 하면은 응? 독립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응. 한마디로 중국이 나, 자, 이렇게 쪼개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어. 미국도 나누어서 나누어야 합니다. 쪼개져야 합니다. 어. 이런 강대국들이 패권, 음, 패권으로 이제 막 어, 싸우고 그러면 작은 나라들이 피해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중국이나 미국도 작은 나라로 나누어져야 합니다. 어.
나누어져야지. 왜냐? 국가가 크면은 일단 먹여 살리기도 힘들고 관리조차가 관리가 힘들고, 어, 그리고 작은 국가들한테 위협적으로 자꾸 공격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런 중국이나 미국처럼 이렇게 힘으로 뺏는, 나라가 크다고 힘으로 뺏는 이런 국가는 우리 민주적인 차원에서 민주 국가들이 이 싸움을 말리려면 이거 쪼개져야 됩니다. 어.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